네, 안녕하세요. 모아경제티비의 강대표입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드릴 코인 스택스 코인입니다. 자, 스택스 코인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에스이씨에서 최초로 승인한 비트코인의 레이어 투 코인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자, 현재 비트코인이 십만 달러를 돌파해주면서 엄청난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비트코인이 십만 달러를 돌파하는 데는 트럼프 랠리도 있겠지만 역시나 비트코인의 반감기 효과가 본격적으로 나와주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자, 그러면 이렇게 비트코인이 올라가면서 가장 수혜를 많이 받을 코인이 바로 뭐냐? 스택스 코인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왜 비트코인의 가장 큰 수혜를 받는 게 스택스 코인이냐 이렇게 질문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오늘 영상에서 그 고민, 그 궁금증 제가 속 시원하게 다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본격적으로 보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해놔 주시면 너무나도 감사하겠고요. 오늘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로 코인이라고 단 두 글자 남겨주시는 분들에게는 제가 실시간으로 스택스에 대한 가장 빠른 정보뿐만 아니라 스택스의 매수 타점, 매도 타점까지 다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많은 분들 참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본격적으로 영상 보시기 전에 여러분들에게 좋은 소식 하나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로 코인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는 분들에게 제가 선물 코인, 선물 거래, 제가 선물 거래에 대한 타점을 백 퍼센트 공유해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이 투자를 어렵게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공부를 오래 해야 되는 건가? 아니면 내가 좀 경험이 쌓여야 되나? 뭐 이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간단하고 단순하게 생각하면 정말 쉽습니다. 잘하는 트레이더의 매수 타점, 매도 타점, 그리고 비중이 어떻게 되는지 우리가 똑같이 따라할 수 있다라고 하면 이 사람의 경험치를 그대로 내 걸로 만들 수 있다. 자, 다시 말하면 내가 공부를 하지 않아도 수익은 몇 년씩 공부한 트레이더의 수익을 따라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특히나 현재 시장 같은 게 변동성이 굉장히 크죠. 자, 알트코인 같은 경우에 하루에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빠졌다가 다시 한번 이 이십 퍼센트 다 말아 올리는 경우도 있고요. 자, 이렇게 변동성이 큰 시장 속에서 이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올라가는 거에만 수익을 보지 말고 내려가는 거에도 수익을 볼 수는 없을까? 자, 방법이 있습니다. 선물 거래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올라가는 거엔 롱 포지션, 내려가는 것에는 숏 포지션을 선택을 하시면 되시기 때문에 올라갈 때도 내려갈 때도 양방향으로 수익을 얻어가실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매매가 어렵다라고 생각하실 필요 없습니다. 제가 이렇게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정확한 매매 타점 다 공유해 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들어오시기만 해도 수익이 정말 올라가는지, 수익을 정말 보는지 안 보는지 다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로 여러분들에게 금전적 요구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들어오셔서 정말 이 트레이더가 수익을 잘 내는지 확인해 보시고 수익을 잘 낸다라고 하면 그때부터 조금씩 따라해 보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굉장히 많은 수익 올려드리고 있으니까요. 들어오셔서 여러분들 많은 혜택 다 가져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스택스에 대한 설명 자세히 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이 어떤 코인 투자, 자, 여러분들이 투자를 할 때 그 종목이 어떤 역할을 하고 있는지, 어떤 코인인지에 대해서 어느 정도는 아셔야 됩니다. 결국에 내가 아무것도 모르고 투자하면 뭐예요? 감으로 투자하는 거 우리가 도박이라고 하죠. 우리는 투자를 하는 거지 도박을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러한 정보들, 어떤 모멘텀이 있는지 정확히 아셔야 된다라는 거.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스택스 어떤 코인인지에 대해서 정말 간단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택스는요, 미국 에스이씨에서 최초로 승인한 비트코인 레이어 투 코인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때만 해도 에스이씨의 게리 겐슬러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이 게리 겐슬러마저 암호화폐에 굉장히 폭압적인 행태를 보였던 게리 겐슬러마저도 인정한 코인이 바로 스택스 코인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현재는 엔에프티와 메타버스가 조금은 소외되어 있는 모습이지만 이천이십일 년 불장 때 메타버스와 엔에프티가 굉장히 흥행을 했다라는 거 암호화폐 투자 시장에 경험이 있으신 분들은 모두 아실 겁니다. 자, 다시 한번 엔에프티와 메타버스가 주목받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는 가운데 비트코인 엔에프티 오디널스 성장 시 낙수 효과를 얻을 코인이 바로 스택스 코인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비트코인 블록체인에 엔에프티를 저장할 수 있는 프로토콜 오디널스의 등장도 스택스의 상승세의 힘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고요. 오디널스는 비트코인의 최소 단위 사토시의 그림, 이미지, 비디오 파일 등을 각인해 비트코인 기반 엔에프티를 구현할 수 있도록 하는 기능을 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은 엔에프티가 소외되어 있기 때문에 관심이 없고 이미 올라가고 있는 코인들에만 집중을 하고 계실 텐데, 자, 이럴수록 여러분들이 냉정하게 판단을 하셔야 됩니다. 내가 정말 코인으로 큰 수익을 보기 위해서는 이미 올라가 있는 코인 따라가봤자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수익밖에 못 먹습니다. 내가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수익을 드시려면 지금 시장에서 소외받고 있지만 잠재력과 성장력이 있는 코인을 여러분들이 저점에서 매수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가 될 수 있다라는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엔에프티 관련 코인들, 메타버스 관련 코인들도 분명히 집중을 하셔야 된다. 제가 강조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 상반기 비트코인 반감기 최대 수혜받을 코인이 바로 스택스 코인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는 이천이십사 년 상반기에 예정된 비트코인 반감기가 스택스 성장의 촉매가 될 것이란 전망도 일각에서 지지를 받고 있습니다. 자, 반감기라는 건 여러분들 다들 아시겠지만 결국에는 이 채굴을 어렵게 만들어서 공급량을 줄이는 수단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현재 트럼프가 당선이 된 상황에서 비트코인에 대한 수요는 계속해서 늘어날 것이고요. 그리고 비트코인의 채굴량은 줄어들기 때문에 비트코인의 가격은 자연스럽게 상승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자, 반감기는 비트코인의 보안 예산을 감소시킨다라며 이에 따른 비트코인 네트워크 수수료 매출 증가는 스택스와 같은 레이어 투의 중요성을 부각시킬 것이다 라고 밝혔습니다. 이어서 비트코인의 레이어 투 프로젝트는 라이트닝, 알에스케이, 스택스 등을 뽑는 가운데 스택스가 셋 중 유일하게 자체 토큰이 있고 분산화 앱을 onboarding하기에 용이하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비트코인 반감기가 시작됐음에도 불구하고 육 개월 정도 횡보하는 모습을 보여줬고요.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서 본격적인 상승 랠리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다시 말하면 비트코인의 호재가 곧 스택스의 호재와 동일하다라고 봤을 때 앞으로 이 비트코인 dominance가 무너지면서 이 물량이 어디로 유입되냐, 바로 스택스 코인으로 유입될 가능성이 가장 높다. 지금은 조금은 소외당했지만 이제 상승세를 이어갈 코인이 바로 스택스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여러분 지금부터라도 이 스택스 코인 집중해서 봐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에 발맞춰서 스택스도 이 영향력을 계속해서 확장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자, 스택스는 결제 솔루션 스택스페이를 제안하고 있습니다. 자, 스택스가 공식 채널을 통해 탈중앙화 결제 솔루션 스택스페이를 제안했고요. 스택스페이는 결제 정보가 포함된 링크나 큐알코드를 통해 결제를 가능하게 한 솔루션이다. 자, 현재 추세에도 굉장히 잘 따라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국제 간 송금이나 국제 결제가 요즘 주목을 받고 있는 가운데 이런 결제 솔루션으로 확장하고 있는 모습도 스택스의 잠재 모멘텀을 조금 더 강화시켜 줄 수 있는 역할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더불어서 그레이스케일 포트폴리오에도 스택스가 포함되어 있고요. 스택스 비트코인 생태계 확장 주도 투자자의 관심이 증가하고 있다. 자, 그래서 주요 요인을 세 가지로 뽑게 되면요. 비트코인 생태계 확장과 투자자의 기대감이 모아지고 있는 상황이고, staking과 restaking으로 비트코인 활용성이 확대되고 있고, 세 번째로는 스택스 비트코인 생태계에서 위치가 강화되고 있다. 아까 제가 설명드렸던 내용과 동일한 내용들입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스택스 저점 대비해서 몇 퍼센트 상승했나요? 불과 백 퍼센트밖에 상승을 하지 못했다라는 겁니다. 리플 같은 경우에는 사백 퍼센트 이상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줬고요. 자, 트론도 최근에 크게 상승하는 모습, 헤데라, 에이다, 뭐 여러 가지 코인들이 굉장히 큰 상승률을 보여준 반면에 스택스는 이제 상승하기 시작하는 모습이다. 자, 그렇기 때문에 스택스 코인 매수 타점만 잘 잡는다라고 해도 이천이십오 년에 열 배 이상의 수익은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스택스에 대한 관심이 굉장히 높아지고 있는 가운데 스택스에 대한 대응 전략 궁금하신 분들도 많아지고 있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요, 오늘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로 코인 단 두 글자만 남겨주시게 되면 제가 스택스에 대한 자세한 대응 전략 안내해 드릴 테니까요. 여러분들 들어오셔서 선물 거래하는 방법, 그리고 선물에 대한 실시간 매매 타점, 비트코인 시황 등 여러분들이 누리실 수 있는 혜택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되고 있다라는 점 기억해 주시면서요. 부담 없이 들어오셔서 이 많은 혜택 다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제까지 모아경제티비의 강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앞선 영상 속에서 말씀드린 투자 전략 노하우에 대해 더 자세히 알고 싶은 분들은 지금 바로 영상 설명란 혹은 고정 댓글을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현직 경제방송 전문가님이 직접 운영하시는 카페 링크도 첨부해 두었으니 가입하셔서 시황 브리핑과 교육 자료도 함께 받아보시기 바랍니다.